Good morning. 안개가 엄청 심한 날입니다. 이제 출발해야 되는 지금 시간은 7시인데요. 안녕. 엄마 갔다 올게. Good morning. 안녕하세요. 원래 저희 집 제 등 뒤로 거실 밖으로 바다와 몰운대가 잘 보이는 곳인데 오늘은 안개가 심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안개를 뚫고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차량 기지로 입구하는 열차입니다. 잠시 후 출입문을 닫을 예정이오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는 오늘의 운행을 모두 마치고
부산에서는 비가 안 왔는데 서울은 비가 오네요. 네, 서울역에서 나와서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. 10시 50분이 좀 넘은 것 같아요. 금방 만나요. 너무 오랜만이라서 사무실을 못 찾았어요. 다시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저는 두루의 강정은.
네, 이주환입니다.
네, 이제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급하게 기차 타느라고 맨 마지막 호차를 끊어가지고 17호차에서 내려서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어요. 네, 오늘 서울 갔다 오는 길이 굉장히 아침부터 지금 밤 11시쯤 됐는데요. 늦은 시간까지 다녀오느라고 조금 피곤하지만 굉장히 보람찬 하루였습니다. 이제 다대포로 가겠습니다.
차가 오늘의 운행을 끝내고 기지로 간다고 빨리 내리라고 하더라고요. 기차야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. 안녕. 와, 기차역 문 닫히는 거는 처음 보네요. 이게 마지막 기차였던 것일까요? 다대포행 기차가 하나, 둘, 세 정거장 앞에 있네요. 빨리 와라.
지금 다대포 해수욕장, 다대포 해수욕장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bound for Dadaepo Beach, Dadaepo Beach is now approaching. 开往다대포海水浴场、다대포海水浴场方向的列车马上就要进站了。まもなく다대포海水浴場、다대포海水浴場行きの電車が参ります。승객이 모두 내리고 계시고 문이 닫힐 경우 위험에 마시기 바랍니다.
숨어도 되게 큼지막하게 나오네요. 이제 지하철을 타겠습니다. 이제 다대포항에 내렸어요. 아, 버스가 지나가네요. 저 버스를 타면 좋은데 버스를 또 탈 수 있겠죠? 다대포항역에서 내려서 집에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저희 집은 지하철역에서 버스를 타고 세 코스만 가면 됩니다. 아, 버스 옵니다. 생각해보니까 이제는 야외에서는 마스크 벗어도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오늘 하루 종일 생각이 안 나다가 바로 집 앞에서 생각이 나네요. 네. 아, 마스크를 벗으니까 너무 살 것 같습니다. 이제 저희 아파트 입구입니다. 여기가 저희 아파트 입구이고요. 저희 집은 바로 이 첫 번째 동인데요. 저희 집이 어디 있지?
아, 저희 집은 불이 꺼져 있습니다. 저희 어머니와 저희 애들이 다 자고 있겠죠? 12시니까요. 집에 조용히 들어가서 한번 조용히 씻고 자겠습니다. 문을 안에서 걸어 잠그셨네요. 이럴 수가. 집에 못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엄마, 엄마 문 좀 열어주세요. 12시가 넘었네요. 저희 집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멋있죠? 애들은 잘 자고 있네요. 이제 모두 good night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